어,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 동사부터 찾아보자. 시작. 동기를 부여받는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 끌어다지는 어떤 동료 의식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어떤 사람들은 어, 동, 동기를 부여받습니다. 어떤 기회에 의해서. 그 기회가 뭐냐면 뭔가 시키는 어떤 것들이 행해지도록 어떤 멤버로서, 그렇지. 파이팅 넘치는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보다 옆에 함께 있어준 동료가 있어서 조금 더 어떤 느낌, 시작, 파이팅 넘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 그지? 음. 자, 한번 또 내려가 보자. 그 주된 어떤 요인은 뭐냐면 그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팀 플레이어로서 그거는 뭐인지 모르겠어. 아직 풀지 말자. 어떤 팀 영혼, 즉 한마디로 뭐는 시작. 그렇지. 연대 의식 그 자체가 이다 아니다 그러는 것 같아. 그제? 자, 또 내려가자. 한마디로 뭐는 시작. 함께 있을 때 파이팅, 혼자 있을 때 파이팅. 이 내용입니다. 얼마나 많이 어떤 사람이 어, 장려가 되고 파이팅이 되는지, 된, 어, 되는지는 어, 뭐를 따르고 그것은 이다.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파이팅 넘쳐지고 뭐를 완수하고 뭐를 일을 해내고 최고의 어떤 결과를 해내고 어떤 사실에 의해서입니다. 그 사실이 뭐냐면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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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일을 하고 있다는 거며 다른 사람들이랑 해내기 위해서 어떤 최대한 결, 어, 결과를 생각을 한번 해봐. 자, 자전거 타는 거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면. 자, 운동 자전거 타기를 예를 들었는데, 그거는 혼자 타는 거 아니야? 자전거인데? 어, 한번 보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음. 자, 몇몇 사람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 문제가 없어, 문제가 없어. 교육을 시키는지 교육을 받는지 그들의 자전거를 타는 거를 gym에서 이제 나왔네. 자, 체육관에서 체육관에서 체육관에 체육관에 in the gym. 체육관에 체육관에 체육관에서 자전거를 탄다는 건 여러 대가 있고 여러 사람이 타고 있으니 혼자 집에 있는 건 아니잖아. 그제? 그런 gym은 어떤 곳이냐면 where 그곳에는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어. 그 똑같은 자전거를 타고 있다는 얘기. 음. 그럼 혼자만 괴롭진 않다는 거지. 음. 하지만 빠 만약 그들이 가지고 있다면 한 자전거를 집에 말이야. 그러면 그 어떤 자전거는 모으기만 한다. 먼지를 절대로 사용된다 안 된다? 절대로 사용 안 돼. 즉 이 말은 뭐니 시작. 함께 있어도 파이팅 넘친다는 거다. 그지? 음. 자, 그 어떤 이유는 뭐냐면 뭐가 부족해서가 아니야. 어떤 품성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게다가 어떤 자기만의 규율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자세하게 말해줄게. 그 이유는 뭐냐면 is 뭐냐면 들어보자.
강력한 동료 의식의 어떤 동기 요인이 파이팅 넘치는 어떤 요인이 그들의 어떤 얘네들에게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는 거야. 혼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야간 자습을 할 때 되면 학교에서 야자를 빠져 아니면 오늘 집에 갈까? 집에 가면 파이팅 넘치지 않잖아. 속지 말고요. 남아서 해야 된다. 알았어? 응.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어법 문제 풀어볼 건데 오늘의 이 독해 내용은 어떤 내용이니? 그렇지. 혼자서는 파이팅 넘치지 않으니 최대한 남아서 파이팅 넘칠 수 있도록 야자 빠지지 말라는 말씀. 음? 자, 어, 굉장히 신기한 게 뭐냐면, 음. 자, 여기서 한번 볼게. 자, nor든 or든 보면 맨 마지막은 마침표로 끝났는데 여기 동사 플러스 주어로 되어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중요한 거 의문문이 아닌데 왜 이렇게 뒤집어졌을까 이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음. 자, 그녀는 그녀는 친절합니다. 자, 그녀는 친절합니다. 완벽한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 as나 nor 다음에, as nor 다음에 다시 한번 시작. 어떻게 되어 있니? 어, 동사가 있고, 그 다음 boyfriend 주어가 뒤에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었는데, 자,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지. 중간 어떤 완벽한 문장이 있고, 또 완벽한 문장이 있고, 그러면 이 자리는 접속사가 필요한 자리면, 해석상 보할 때 그녀는 친절하면 그녀의 어떤 boyfriend도 그녀의 어떤 boyfriend도 그녀의 어떤 boyfriend도 친절하다 이 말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해석은 그리고 역시 그리고 역시 그리고 역시 그러하다. 여기 있는 boyfriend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때 우리 기억나지? 정답은 as. 얘는 뭐와 뭐의 줄임말이더라? 적어줘, 적어줘. 어, 자, and 역시 so. 자, 그래서 so라는 부사 다음도 동사 플러스 주어가 되더란 말이야. 그지? 좋아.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위에 내용 보자. 그는 친절하지 않아요. 또 그녀의 어떤 girlfriend도 친절하지 않아요를 받는 것 같아. 아마도 여기 있는 부정 문장이야. 맞지? 부정 문장과 또 하나 뒤에 부정 문장을 아마도 내 생각에는 그렇지. 동사 주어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말씀을 어, nor라 하면서 이때 얘도 nor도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해석은 그리고 역시 꼽표 boy 그녀의 어떤 girlfriend도 is not kind 친절하지 않다라는 것 같아. 그럼 다시 한번 nor 다음에 동사 주어 나오면 그리고 역시, 자, 그는 친절하지 않아. 그리고 역시 안 그렇다. 뭐가 그녀의 girlfriend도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긍정문이잖아.
그럼 그녀는 친절합니다. 자, as 동사 주어 나오면 그리고 역시 친절하다. 그녀의 어떤 boyfriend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 풀었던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음. 자, 앞부분에서 어떤 그 주된 어떤 그 주된 어떤 요소는 is not 아니야. 아니야. 무엇이 아니냐면, 자, 무엇이 아니냐면, 무엇이 아니냐면, 그 어떤 능력이 아니야. 팀 플레이어로서의 능력인 것이 아니고, 어, 일단 동사 주어 뒤집어져 있어 오한한데, 자, 정답은 nor, 해석은 접속사입니다. 얘는 앞에 완벽한 문장 이었습니다. 앞에 완벽한 문장 이었습니다. 앞에 완벽한 문장을 그냥 nor 다음에 뒤집어져 있지만 얘도 완벽한 문장이야. 근데 앞에 또 부정 문장이다 보니 nor는 어떻게 해석하니? 시작. 접속사로서. 그리고 다시 한번 시작. 그리고 다시 한번 시작. 그리고 또 하나 시작. 역시 안 그것은 뭐다? 시작. 팀 spirit 그 자체도 연대 의식 그 자체도 아니야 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좋아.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보자. 빠방빵빵빵빵빵. 좋아, 좋아, 좋아. 자, 똑바로 앉아서 보자. 자, 몇몇 사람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몇몇 사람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얘는 둘 다 공통점은 뭐냐면, 둘 다 공통점은 뭐냐면, 둘 다 공통점은 뭐냐면, 그렇지. 아이엔지가 여기 있다는 거야. 둘 다 아이엔지가 있는데, 자, 얘는 being 피피니까 어떻게 해석하니? 시작. 어, 되는 것. 자, 여기는 아이엔지는 뭐니? 시작. 하는 것. 그 차이점이 뭘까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그래도 자, 나는 문제가 없어. 나는 문제 없어. 나도 문제가 없어. 나도 문제가 없어. 자, have no time, have no problem. 뒤에는 무조건 아이엔지를 쓴다. 그러면 얘는 얘는 동사하는 것이니까 해석 어떻게 하니? 시작. 어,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어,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나는 문제가 없어. 그럼 이때 의미상 I가 문제가 없고 I가 면접을 보는 거야. 어, 그러면 I가 문제가 없고 I가 면접 보는 건데 면접 보고 싶은데 면접 볼 대상이 없네. 음. 그럼 다시 여기서 봤을 때는 나는 문제가 없어. 어, 여기 면접을 볼 대상이 있지, 그지? 여기 있지, 그지? 목적어 있지, 그지? 어, 그래서 나는 문제가 없어. 면접을 볼 어떤 문제가 없어. 어떤 지원자들을 지원자들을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나는 문제가 없다는 거는 오늘 지원자들 면접 많이 보러, 보러 오라고 해. 나 준비 다 됐어. 이 말 같아. 그래서 얘는 뭐니지? 나 아마 면접관인 것 같아요. 얘는 면접관인 것 같아요. 자, 나는 문제가 없어. 나 면접 보러 가도 돼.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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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충분히 면접 준비 다 되어져 있어.
자, 그러면 얘는 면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거야. 면접을 받을. 면접을 받는 것에, 면접을 받는 것에 문제가 없다는 말씀은 아이는 아마 지원자를 두고 하는 말이다. 그제? 음. 자, 그럼 여기에서는 내용상 볼게. 고등부 어법 문제는 내용을 모르면서 어법 문제를 풀면 조금 위험하긴 해. 하지만 문법은 룰은 아마 적용이 되긴 하지만 거기 시너지 효과는 해석이 분명히 돼야 된다는 거야. 자, 몇몇 사람들은 문제가 없어요. 뭐를 시작? 교육받는 것, 교육하는 것. 자, 여기서 몇몇 사람들은 위 내용에 따르면 얘는 뭐니 시작? 혼자서는 운동을 하지 않는, 즉 한마디로 뭐니 시작? 운동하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얘는 교육을 받는 거지. gym에 가서 교육을 받는 거지. 본인이 gym 운동, 피티 어떤 뭐 운동을 시키는 사람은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서 정답 뭐라고 하는지 시작. 그렇지. 어, 몇몇 사람들은 운동하는 운동하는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없습니다. 어떻게 교육받는 것에 대한 문제도 없고 교육받을 것도 없고 그리고 그들을 어, 그리고 탑니다. 그들의 어떤 gym에서. 그러면 체육관에서 체육관 내용상은 체육관에서 굳이 체육관에서 내가 운동을 굳이 할 필요 없이 집에서 해도 되는데 집에서 파이팅 넘쳐 자전거 타도 되는데 굳이 gym에 가서 혼자서 운동을 하고 집에 올 거면서 왜 gym에 가면 또 운동을 할까? 이 원리는 뭐다? 시작. 함께 있음으로써 공동체 의식이 있으면서 동료 의식이 있으면서 파이팅 넘치니 함께 하는 겁니다. 라는 내용이다. 그제? 음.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하는 what, that 문제 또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볼게. 자, 그 결과는 그 결과는 그 결과는 was. 이 문장의 주어는 뭐라고 얘기했어? 그 결과. 동사는 뭐라고 했어? was. 자, 그러면 얘는 뭘까요? 그렇지. 주어 동사 얘는 어려운 말로 없으면 안 되는 주격보어. 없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직각괄호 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자, 그 어떤 결과는 was 무엇이었냐면 직각괄호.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다. 얘도 주격보어. 없으면 안 되잖아. 없으면 안 되는지 한번 덮어볼까? 자, 없으면 안 되는 문장이 들어가 있으면 없으면 안 되는, 자, 그 어떤 결과는 무엇이었다. 뒤에 무엇이라도 와야 될 것 같지? 그럴 때는 직각괄호를 하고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자, 그들을 탑니다. gym에서 탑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gym이라는 명사, gym이라는 명사 보이지? 그 어떤 gym 체육관 보이지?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when이나 또는 where나 which나 that이나 문장이 붙어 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 괄호 하세요.
어, 동사 찾아보자. 시작. 아, 자, 여기는 얘네들은 뭐다? 시작. 명사 gym을 꾸며주는 형용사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형용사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친구 where는 뭐다? 시작. 관계 부사라고 하자. 앞에 있는 체육관과 관계된 말을 하면서 얘가 없어도 문장이 완벽할 거니까 완벽하니까 관계 부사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 이때 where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채점 믿고 명사 다음에 where가 나오면 항상 해석은 명사 그곳에서라고 해석하면 돼. 음. 그들 자전거들을 탑니다. gym에서 gym 그곳에서는 어, 있습니다. 해석하지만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운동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이야. 그지? 그곳에서. 자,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에서 어, 여기 보자. 음, 봤을 때 얘를 갖고 우리는 뭐라고 부르니? 어, 얘는 그렇지, 없으면 안 되니까 직각괄호 하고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야. 없으면 안 돼. 명사가 뭐냐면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어. 어떤 이런 주격 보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런 일을 하고 있는 명사절이야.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선 집중. 자, 직각괄호 안에서만 보자. 직각괄호 안에서만 보자. 직각괄호 안에서 어, 여기는 너는 만들었다 무엇을이 없잖아. 그치? 무엇이 없으면 what을 하자고. 너가 만들어낸 그것입니다. 그 결과는 뭐냐면 네가 만든 것이야. 오케이? 그 결과는 무엇이냐면 어, 너가 떠났다 나를 완벽하네. 음. 그럼 너가 나를 떠났다는 것 다 들었을 때, 다 들었을 때, 다 들었을 때, 다 들었다고 했어. 다 들었을 때, 다, 아, 아, 아. 이렇게 기억하자고. 그럼 다시 한번 직각괄호를 먼저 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음, 직각괄호 안에서만 보겠습니다. 다른 거 보지 마. 직각괄호 안에서 직각괄호 안에서 자, 주어 동사 목적어는 없어. 무엇이 없으면 what. 다시 한번. 자, 완벽하다 그지? 다 들어왔다 그지? 그렇지. 정답은 시작 that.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지금? 음. 그 어떤 이유는 뭐냐면 이다. 다, that, that 또는 what 다음에 직각괄호. 그 어떤 그 어떤 motivator는 그렇지. is not 활성화되어져 있지가 않아요. 그렇지. 아, 그 어떤 motivator가 다시 한번 시작. 강력한 동기 의식 동기 요인이 말이야. 어떻게 활성화되어져 있지 않아. 완벽하잖아. 주어 있고 동사가 be, 피피로 끝나면 여러분들은 완벽한 걸로 보는 거야. be 피피로 끝나면 완벽하게 보는 거야. 무엇이 be동사 다음 피피 활성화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내용으로 완벽하기 때문에 답은 다 같이 시작 that이라고 하는 거야. 그지? 자, 여기까지 수업하자. 알겠지? 그만.